자, 이번에는 그냥 랜덤 넣고 합시다. 랜덤 3돌변. 맵은 랜덤 했는데 망각행이 나왔습니다. 뭐가 나올까나, 뭐가 나올까나. 극성, 충격요법, 아무도 모르게.
광물이 더 필요하네.
탐지기 바로 찍어야겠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와, 극성 개꿀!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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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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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구루꿀꿀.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님 저랑 안 다니면 고통받겠는데요?
광물이 모자라네.
아무도 모르게 있어가지고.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그래도 자원에 페널티 있는 돌연변이는 없어가지고
광물이 부족하네.
상대방 적은 아니고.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모자라네.
이번 주 돌연변이요? 깼을 것 같아요? 안 깼을 것 같아요? 깼을 것 같아요? 안 깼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탐지기 미리 찍어놔야겠다. 알겠습니다. 근데 열차 반밖에 딜을 못 넣지 않나? 칸마다 극성 박히죠 그거? 상관없겠다?
부속 건물
그냥 개 따라가면서 패면 되지.
베스핀 가스가 더 업그레이드 완료.
끌리는 거 개꿀잼이던데. 공세요? 노바 나오면은 노바로 막죠 뭐. 노바 나온 다음에 공세 오잖아.
업그레이드 끝났네.
어서오세요 김상계님. 저는 맨날 방송합니다. 별일 없으면은.
업그레이드 완료.
하, 정말 대단한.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광물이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극성이야.
은폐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명령대로
아, 그래도 포터지셨구나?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프로다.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도망가게 둘 순 없지. 전투를 준비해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느릿느릿해지는 거 보소. 네, 이건 사용제한 시간 돌연변이입니다. 지금 한 거는 랜덤이에요. 랜덤 3개 놓고 하는 게 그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방어를 시작해볼까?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가고.
그래도 안기가 제때 나오셔서 다행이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주 목표 파괴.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상황은
극성은 몹이 나오면은 반 정도는 내가 잡아야 되고 반 정도는 아군이 잡아야 됩니다.
반드시 해내죠.
그래서 혼자서 할 수가 없어요. 같이 있어야 돼. 똥똥. 오, 손맛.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손맛!
잘 들립니다.
아, 그냥 바이오닉인가 보네.
여기는 노바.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상황은
슉슉.
확인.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에 접근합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상황은
명령을 내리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
간만에 탱크나 좀 써볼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맨날 해방선만 썼더니 탱크 쓰고 싶다. 탱크 써야지.
여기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충격요법의 활동비용 시간의 곡이면은 기동성 느리면은 고통받지 뭐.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세 번째 거 아무도 모르게요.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듣고
될 때가 왔.
김병장 안 나오니? 김병장? 열차에도 극성 적용되는데 열차는 칸마다 유닛이 다른 판정이라서 그 뭐라 그러지?
무릎을 꿇었군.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그러니까 칸마다 다른 사람이 때리게 돼요.
가고 있습니다.
뭐하냐 애들이? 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애들이 기어다니는 거 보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나 분명히 탱크 쓴다 그러는데 왜 bionic 위주로 그냥 다 찍어버리고 있지?
상황은 프로답게.
뭐 어때? bionic 쓰지 뭐.
후방 지원 대기 중.
빠른 태세 변환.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띵, 띵, 띵. 혹시 시간 나면 관문에 시중 좀 걸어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헤헤헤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시면 어쩔 수 없고요. 요즘 시증받는 노바의 그런 재미에 빠졌어.
상황은
옛날에는 그런 거 없어서 잘 썼는데.
아래쪽 선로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제가 뽀마 깨고 올게요.
잘 들립니다.
밤까 드리고 갈게요. 밤까 드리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아, 어차피 극성 있지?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애들이 못 뛰어가.
명령대로
못 뛰어가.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방어드론을 가동한
그래서 막고 있으니까 그냥 깨고 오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네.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디텍트가 없었다고 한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laughs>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그러네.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쪽부터 깨버립시다.
방어드론
이동 중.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저들의 열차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프레임이 왜 이렇지?
사령관,
상대방은 몽땅 은신추가로 프레임이 개 떨어지는 건가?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아, 프레임 떨어지는 게 아니구나. 그냥 느려서 그렇구나.
분노를 피할 수 없다.
이동 중. 끝난 일이나 다름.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네라짐, 검을 밝혀라.
제 웃음소리가 독특합니까? 개성입니다, 개성.
와 마주쳤네.
깔깔깔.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아군 동맹의 전투를 시작했네.
방어드론 활성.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웃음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무려 10년을 산속에서 수행했습니다.
상황은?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다.
죄송합니다. 개소리예요.
상황은?
15초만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여기는 노바.
문제 없습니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애들이 다 군뱅이가 되어버렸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지난주 돌연변이 새벽에 하던 거 어떤가 말씀이십니까? 차가운 공원 말씀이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지난주 돌연변이는 다 깼어요. 싹 다 깼어. 아, 못 깬 게 없어.
듣고 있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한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핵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비겁한 무기지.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네.
제거 확인.
적이 우리 쪽을 향한다.
배송보장 엄청 많이 깼습니다.
방어를 준비해라.
뭐지?
건설 로봇이 위험하네.
상황은?
위를 봐.
아, 그러네?
말씀해 주십시오.
님만 이거 지어놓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구나.
광물이 모자라.
둘 다 지어야 되는구나.
광물이 더 필요하네. 광물이 부족하네. 광물이 모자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잠깐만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시작될 걸세. 비겁한 무기지.
어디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핵공격. 광물이 부족하네.
아, 잠깐만, 나 공습수를 만들어 놓고 구려! 애들 좀 빨리 좀 날아가라!
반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지금 짓고 있는데.
상황은?
거기에 건설할 수 없네. 적들 우리 광물이 더 필요하네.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네, 그거 깼어요. 배송보장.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한다.
잘했다.
오늘의 교훈.
목표를
극성일 때는 한 명한테만 수비를 맡기지 말자.
아군 동방의 전투를 시작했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는 교전을 펼치고 있네. 핵공격이 감지된다.
야, 겁나 손해 진짜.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어?
명령대로
잠깐만요. 갈게요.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비겁한 놈이지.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잘 들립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괜찮아? <laughs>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현님은 왜 갑자기 메시지가 스킵됐대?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과 마주쳤습니다.
적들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여기는 노바.
핵공격이 감지된다.
아, 그래. 핵 쏴라, 쏴. 쏴, 쏴, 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동맹 교전을 펼치고 있네. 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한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GG.
동맹 기지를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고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본진 따위 버리는 겁니다.